Maybe it's like a dream. I see the stars so for me. Maybe it's like a magic. I know you my star. Saturday night. 재미없는 얘기 no beer no cheese. 우리 둘만 여기. 재미없는 사람끼리 눈이 맞았나 봐. You heard of my songs. 어떤 노래 가장 좋아하냐면 미소를 띠고 내게 말해.
안녕하세요. 옥천군 노인장애인복지관에서 문화기행을 맡게 된 이주열 사회복지사라고 합니다. 이번 연도에 문화기행을 같이 여행을 떠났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직접 떠날 수 없어서 영상으로 대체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계족산을 저희가 한번 보러 왔는데요. 저랑 같이 여행을 한번 떠나보실까요? 그럼 저를 따라오세요.
제가 이번 온라인 문화기행으로 대전에 있는 계족산으로 선택한 계기는 사실 제가 옥천 지역 내에 있는 곳으로 선택하려 하였으나 처음 인사드릴 영상이기 때문에 제가 경험했던 아름다웠던 가을산을 소개해드리고 싶어 이렇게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실물만큼 영상으로는 못 담았지만 너그럽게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전 계족산 등산 코스는 황토길을 비롯한 여러 코스가 있지만 제가 이번에 산행한 코스는 장동 산림욕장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계족산성까지 올라가는 코스로 선정하였습니다. 입구에서 올라가다 보니 바로 황토길이 나오더라고요. 바로 신발을 벗어던지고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실제로 황토가 진득하지 않고 걷기 좋도록 매끈하더라고요. 솔직히 추울 줄 알았는데 시원하다는 느낌에 더 가까웠습니다. 계속 황토길 따라 맨발로 올라가다 보니 공식 포토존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 역시 한번 포즈를 취하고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황토길을 맨발로 걸으면 먼저 기본적으로 다리와 허리가 강화되고요. 비만이 예방되고 심장 기능과 체력이 향상되며 스트레스까지 해소되는 이렇게 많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건강에 도움이 되는 황토길 걷기, 같이 맘 편히 걸을 수 있는 날이 오길 간절히 바랍니다. 황토길 포토존에서 조금만 더 올라오시다 보면 발 씻는 곳이 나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그런지 아주 시원하네요.
네, 저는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정상을 코앞에 앞두고 있는데요. 아까 이제 완만했으나 정상에 진입하다 보니 급격하기도 하네요. 저도 오랜만에 등산을 해서 좀 다리도 힘이 풀리고 좀 숨도 차긴 하는데 거의 정상이 보이니 조금만 더 힘내면 정상에서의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만 힘내서 저희 이제 가보실까요? 자, 가시죠.
정상에 도달하기 직전이네요. 파이팅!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 정상에서 아래를 내려다 봤는데 단풍이 아직 새록새록 있어가지고 절경도 이쁘고 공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지친 일상 속에서 벗어나서 가슴이 뻥 뚫리는 산을 한번 보는 것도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가 다 풀리는 것 같은 그러한 느낌이 드는 곳입니다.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기획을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산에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할게요. 안녕히 계세요.